헤어졌어요? 차였어요?
하...
맞나 봐.
혼자 있고 싶네요.
왜, 왜, 왜 켰어?
아, 혼자 있고 싶다고요.
그럼 구석에 있으세요.
<laughs> 헐?
<laughs> 해체하잖아요. <laughs>
아니, 말을 하지.
아니 계속 말해. 억울해. <laughs>
말을 하시지. 그 예쁜 목소리 뒀다가 뭐예요?
아, 억울하다. <clears throat> 개.
욕하려고 했죠 방금.
누구 해주는 거야?
Go go!
아니 개 굴린다고요.
뽀삐 뽀삐! 뽀삐 출발!
뽀삐 간다고요.
가자 가자! 그 혹시 커플 문신 있어도 괜찮아요? 레이나님? 제가 다른 걸로 지울게요.
<laughs>